먼저 워밍업으로 척추 스트레칭합니다. Shoulder rest를 잡고 트위스트하며 척추를 더 유연하게 봅니다. Push-through bar를 위로 들어내며 흉근을 늘려냅니다. 날개뼈에 움직임을 주며 shoulder shrug를 진행합니다. 한 번 더 몸통을 돌려내며 트위스트. 한 발목을 headrest 위에 올려서 햄스트링 스트레치. 경추도 골고루 풀어줍니다. 이제는 유산소성으로 진행. 골반 기저부 써내며 짐볼의 둘레만큼 골반과 요추 주변을 풀어줍니다. 좌우로 골반을 굴려 서클을 그렸다면 이제는 앞뒤로 roll down 진행하며 척추를 풀어줍니다. 두 발바닥을 shoulder rest에 지지한 후 몸통을 회전합니다. 이제는 bed 위에서 진행을 하실 건데요. 먼저 장요근부터 스트레칭하며 진행합니다. 그 다음 옆구리를 스트레치하며 side stretch. 그 다음은 햄스트링을 스트레치 하실 겁니다. 앞으로 짐볼을 밀어내면서 진행합니다. 반대 동일하게 해주세요. 짐볼 위에 앉아 push-through bar를 밀어내며 흉근을 스트레치합니다. 상체를 뒤로 제쳐내며 roll down, roll up으로 척추를 분절합니다. 그 다음 바의 가운데를 잡아서 흉추를 돌려줍니다.
짐볼을 vertical bar에 지지한 후 허벅지로 밀어내며 눌러낸 다리 쪽으로 몸통을 돌려냅니다. 그 다음 짐볼 위에 앉아 스쿼트하며 bounce 스쿼트 진행합니다. 발 뒤꿈치를 짐볼에 지지한 후 knee plank, 한 다리로 눌러내며 더 깊은 자극 줍니다. 짐볼을 밀어내고 당겨오며 슬라이딩. 짐볼을 바닥 아래 두고 밀어내 lunge split, side split. 짐볼 위에 발등을 올려내 up plank 진행합니다. 짐볼 위에 앉아서 side stretch하며 측면 근육을 늘려냅니다. 배를 두고 엎드린 prone 자세에서 swan을 진행합니다. 날개뼈의 움직임도 같이 향상시켜줍니다. Vertical bar를 잡고 swan dive를 진행합니다. 두 다리를 포개었다가 다리를 뻗어내며 활짝 뛰어줍니다. 척추 분절하며 stretch. 짐볼 위에 한 발등을 두고 lunge를 진행합니다. 지탱하고 있는 다리 쪽으로 몸통을 회전시켜주세요. 짐볼과 push-through bar에 기댄 후 다리를 들어 올려줍니다. 스트랩을 잡고 허벅지 쪽으로 밀어내 차렷하듯이 진행합니다. 견갑골을 조이며 위아래로 들어줍니다. quad를 늘려내며 thigh stretch 진행합니다. Hip hinge 만든 상태에서 hug tree를 진행합니다.
한 발 뒤꿈치를 짐 볼에 지지한 후 lunge를 만들어 몸통을 회전시켜줍니다. 짐 볼에 팔꿈치를 둔 후에 발바닥으로 push-through bar를 밀어내며 고관절 기름칠, 트위스트까지 합니다. 짐 볼 위에 발목을 두고 hand strap을 눌러내며 arms down 진행합니다. Curl up까지 하며 상복부를 강화시켜줍니다.
짐 볼을 두 발로 밀어내며 협응력을 향상시켜냅니다. 한 발목으로 짐 볼을 눌러 나머지 다리로 드러내어 curl up arms down 진행합니다. 뒤통수 뒤 손깍지 껴내 criss cross 배빗근을 강화시켜냅니다. 두 발목으로 짐 볼을 눌러내며 frog 자세에서 bridge. Push bar 잡고 shoulder shrug 진행하여 날개뼈 안정화시킨 뒤에 double toe tap 진행하여 하복부에 깊은 자극 줍니다. 짐 볼로 반원을 그려서 leg circle 진행한 뒤에 double leg stretch까지 하며 허벅지랑 저항하듯이 밀어내며 leg down합니다. 허리를 바닥으로 눌러내며 다리를 사십오 도 뻗어냅니다. Double leg stretch랑 curl up을 동시에 진행하며 상하복부에 더 깊은 자극 줍니다. 짐 볼 위에 한 다리를 뻗어 올려내며 삼각근을 수축합니다. 짐 볼을 밀어내며 side stretch합니다. 상체를 십오 도 정도 기댄 뒤에 triceps 스쿼트랑 연결 동작합니다. 한 스트랩을 뒤로 찔러내며 흉추 로테이션. 그 다음에는 양팔 다 동일하게 진행하며 등 근육을 수축합니다. Roll down을 반복하며 골반 기저부를 활성화시켜냅니다. 짐 볼에 옆구리를 기대어 vertical bar를 밀어내 side bending합니다.